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수학 실력 쑥쑥 키워주는 마법 같은 만화. 인기 만화 수학도둑 100권 세트를 10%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송도수 작가의 재미있는 이야기와 서정엔터테인먼트의 멋진 그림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새로운 즐거움을 발견할 기회. 이상한 과자 가게의 달콤 살벌 속마음 레시피 1. 이사장 학교를 부탁해. 가 10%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따뜻한 이야기와 흥미진진한 그림이 가득한 이 만화책으로 행복한 시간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국내 최초 SCP 도감, SCP와 괴물도감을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2,000원에서 10,800원으로 꿈소담이 편집부의 흥미로운 세계를 경험하세요. 만화, 애니메이션 팬이라면 놓칠 수 없죠. 2위입니다. 엄마를 구하라 2권. 아이세움 만화가 10% 할인된 10,800원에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엄마를 구하는 용감한 모험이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을 거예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손자병법 2. 이기는 지혜. 파랑새. 나폴레옹과 빌게이츠의 삶을 담은 만화로 승리의 지혜를 배워봐요. 특별 할인 10%로 9,700.